자, 우병우 증인.
네.
그 김기춘 실장이 이제 증인께 이렇게 대통령이 뜻이니까 한번 면담해봐라 해서 지금 면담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최초에. 그럼 대통령께 우병우 증인을 소개하거나 얘기를 한 사람은 누굴까요?
예. 대통령께서는 여러 경로로 추, 저 추천을 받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최순실 씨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예, 한번 저기 영상 저 사운드를 한번 좀 틀어보겠습니다.
최순실이 꽂아준 거? 최순실이가 온, 온과 동시에 우병우가 민정 비서관으로 툭 청와대를 들어갔어. 부장자 회장이. 그래서 최순실이가 뭐 난 여기 기억만 하면 소풍 오는 기분이 소풍 오는 것 같아. 민정수석으로 올라간 거야. 이거 성형 그거야. 그 병원 부인인가 봐. 김영재 성형외과. 부자가 업체는 사장이거든. 실 만드는 회사. 이 최순실은 이영희로 왔거든. 컴퓨터에 입력 자체 이름을 딴 이름을 넣으니까 그 최순실 이름이 이영희로 들어갔는데 뭐. 이런가 이 최순실 거 다 맞고 애들끼리는 그 상하 관계도.
그 저도 이런 음성을 변조해서 올리는 걸 참 싫어합니다. 싫어하는데 증인의 장모께서 기흥씨씨를 운영하는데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흥씨씨의 종업원들 또 거기 에스디엔제이 사무실이 또 그 안에 있죠. 기흥씨씨 안에 있죠.
본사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기흥씨씨 안에 있는 여러 명들을 저희가 접촉해서 음성을 녹음을 했고 저 녹음 내용, 녹음한 내용 중에 핵심 부분을 지금 틀어드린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저 틀어드린 부분은 어, 각 언론사에 배포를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언론사에 저희가 부탁드릴 것은 뭐냐면 저희가 음성 변조를 했는데 저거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원래 음성으로 복원하는 기술이 동시에 있답니다. 근데 언론사에서 받으시면 저게 복원은 가능하겠지만 굳이 복원해서 그 당사자가 누군지 알려 하시지 말, 말아 주셨으면 하는 그런 언론사에 신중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내용인즉은 그렇습니다. 그 최순실 씨가 기흥시시에 평균 이 주에 한 번꼴로 왔고 증인의 장모이신 김장자 회장은 최순실 씨만 오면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이렇게 즐겁게 맞이를 했고 그런 인연으로 해서 증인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민정비서관으로 추천이 됐고 결국은 증인, 최순실, 문고리 삼인방 이런 사람들이 다 한 패거리를 이뤄서 이번 최순실 사태의 농단의 주범이다. 이렇게 지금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증인 사실 아니죠?
저는 저런 얘기를 도저히 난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음성 변조돼 있고 그리고 무슨 뭐 이 주에 한 번씩 와서 버선발로 그런 얘기는 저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
네.
한 말씀만 드리면
네.
우리 위원 잘 아실 겁니다. 제 전임 저기 민정비서관은 제 검찰 사 년 후배입니다. 사 년 후배가 일 년 이상 근무한 자리에 가는 게 검찰에 근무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게 무슨 영전이겠습니까? 저는 김기춘 실장님이 저기 저한테 민정비서관 제안해서 워낙 어려운 분이라서 수-, 수-, 승낙을 했지만 돌아와서 사 년 내지 오 년 후배 뒷자리로 가는 것이 과연 맞느냐? 동기들이 검사장이 되고 된 지 벌써 일 년 내지 일 년 반이 됐는데 일 급 비서관으로 한 게 맞느냐? 사실 나름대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 대략 이제 증인 말씀의 취지는 알겠고요.
저거를 인사청탁이나 무슨 발탁이라고 보는 것 자체가 저는 그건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만하시죠. 근데 이제 제가 굳이 얘기를 드리면 증인은 여러 가지 이유로 돈은 굉장히 많고 권력에 대한 욕구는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증인이 검사장 입성에 실패를 하고 변호사 일 년을 하면서 어떻게든지 권력의 핵심으로 복구할까 절치부심했을 것이고 그것 때문에 민정비서관 자리에 대해서도 아주 고맙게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것이 제 추정입니다. 뭐 증인 말씀하신 거 뭐 제 추정이 틀린 거겠죠. 굳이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저 배경 이제 저런 상황 하에서 증인은 아까 지금 세월호 압수수색과 이제 해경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증인의 입장은 해경에 대해서 이 또 세월호와 관련해서 철저한 수사가 증인이 가지고 있는 입장이었고, 그래서 해경 압수수색도 단지 두 기관 간의 충돌을 조정했을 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파악한 부분을 가지고 조금 반박을 해보겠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세월호 정, 그 저기 해경 정장 업무상 과실치사죄 적용을 광주지검의 변찬우 검사장이 상당히 주장을 했는데, 그 변찬우 검사장 이천십오 년 일월에 대검 강력부장으로 인사났다가 결국은 이게 좌천됐다가 사표 내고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이게 하도 법무부에서 또 민정수석, 민정에서 이게 반대가 심하니까 대검 내의 각 과장들에게 법리 검토를 시켰는데, 대검 과장이던 손영배 부장검사가 이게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기소되는 게 맞다고 주장을 했는데, 유일하게 대검 과장급 중에서는 인사를 받으면서 북부지검 과장으로 좌천성 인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그 세월호 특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수사권, 기소권 문제를 가지고 악착같이 싸웠습니다. 여기 있는 의원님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당시에 여당 정부에서는 세월호 특조위에서 수사권을 가지면 안 된다고 정말 온몸으로 막았습니다. 심지어는 세월호 유족들에 대해서 시체팔이를 한다는 식으로 인터넷에 속칭 말하는 댓글 조작 세력들이 엄청나게 글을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세월호 특조위 기간 연장 문제를 가지고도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 정부 거의 경기에 가까운 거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 배경 상황을 가지고 유추를 해본다면 아까 증인이 말씀하신 두 기관 간의 조정 또는 압수수색 영장을 새롭게 받아라 라는 얘기만 했다고 하는 부분, 물론 그 얘기를 하는 것도 법 위반이고 부적절하고 판단하지만 그랬다고 하는 증인의 주장은 거짓말로 판단이 됩니다. 증인 한 번 더.
예, 사실입니다.
더 하실 말씀.
아까 다 설명드린 그대로입니다. 예.